생명력 넘치는 자연, 그리고 행복한 가정이 생각나는 오월. 이 오월에 광주는 잊을 수 없는 가슴 아픈 기억을 떠올리곤 해. 오늘로부터 사십 년 전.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일으켜 정권을 잡은 전두환. 전두환과 신군부의 퇴진을 요구하는 학생들의 시위가 전국적으로 발생했어. 신군부는 정국 운영에 방해되는 세력들을 제거하기 위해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전국 확대했지. 새벽녘, 전남대학교에서 밤을 새워 면학에 몰두하고 있던 학생들. 학교에 주둔하고 있던 계엄군은 학생들을 끌어내 구타하고 구금했어. 오전 열 시경 교문 앞, 휴교령이 내려진 와중에도 교문 앞에 모인 학생들, 그리고 그들을 막는 계엄군. 비상계엄 해제하라, 공수부대 물러가라 외치며 돌을 던지자 계엄군은 학생들을 쫓아 무차별 폭행을 가했어. 이 일들을 시민들에게 알려야 한다. 학생들은 전투경찰을 피해 전남도청이 있던 금남로로 향했지. 이십 일까지 계속된 계엄군의 야만적인 폭력에 시위대와 시민은 크게 분노했어. 오월 이십일일 오전, 전남도청과 전남대학교 정문 앞 계엄군과 시위대의 대치가 이어지고 나흘간의 기나긴 대치 속 갑자기 애국가가 흘러나왔어.
나는 소박하고 단순한 사람들을 위해 시를 쓰고 싶다. 나는 나의 시가 가난한 이들의 동무가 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한다. 사랑과 전투의 시인 김남주. 독재 정권에 맞서 민주주의의 실현과 민족 해방을 위해 온몸 바친 민족 시인 김남주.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삼 일 민족 시인 김남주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시와 정신은 아직 남아있어. 울지 않는 집이 없던 그날, 그는 오월의 슬픔을 기록했고 우리는 이곳에서 그의 정신을 마주할 수 있어. 천구백팔십 년 광주 오월. 당시의 참담함을 전하는 그의 시는 하나의 기록으로, 하나의 정신으로 이곳에 남겨져 있지.
시대의 들불, 오월의 불꽃, 윤상원. 오늘 우리는 패배할 것이다. 그러나 내일의 역사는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육일 밤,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그는 세상을 떠났어. 오월 당시 윤상원 열사는 광주 시민들이 처한 현실을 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지. 투사회보 전단지를 작성하고 가두 방송을 하면서 광주 시민과 광주 밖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했어. 이십칠일 전남도청에서 마지막까지 남아 본인의 희생으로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신 분. 고교생, 너희들은 나가라. 우리가 싸울 테니 너희들은 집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역사의 증인이 되어라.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진실을 밝히는 것, 기록하는 것, 그리고 기억하는 것.